안녕하십니까? 실버가 답이다. 실버가 힘이다. 어르신들 아자아자 화이팅! 오늘은 방문요양에 대해서 프로그램에 대한 과거처럼 아직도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설거지를 한다거나 청소를 한다거나 세탁을 하는 건 당연히 기본이 어르신들을 위해서 하는 건 당연한데요. 이제 앞으로는 인지등급이나 아니면 5등급 어르신들은 인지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프로그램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의 부탁을 받아서 간단하게 몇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우선 가끔씩 이렇게 이런 안경을 쓴다거나 아니면 이런 머리띠를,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요. 1,100원 주고 샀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를 쓰고 간다거나 어르신을 짠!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것도 분위기도 필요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이런 공기돌이 있습니다. 물론 어르신들과 이렇게 공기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어르신들이 잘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걸 이렇게 접습니다. 홀, 짝! 이걸 맞추는 거죠. 그래서 많이 따먹는 사람, 처음부터 20개 정도 가지고 계신다거나 그렇게 해서 따먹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쉬운 거, 이 컵 쌓기. 컵 쌓기 정말 쉽죠. 이렇게 컵을 쌓는 겁니다. 또 어르신과 경쟁을 하면서 누가 더 많이 빨리 쌓나. 그리고 이걸 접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접는 그런 것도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거고요. 또 이 젠가, 이 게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계속 쌓아가면서 하나씩 빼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기고, 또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만드는 건데요. 솔방울, 이 컵에 나무젓가락을 테이프로 붙여서 끈을 매달아서 솔방울을 바람에서 이렇게 이렇게 넣는 게임까지 하면은 만드는 과정과 게임을 하는 과정, 이러면서 어르신들의 긴장감도 고조되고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신문지를 뭉쳐가지고요. 이런 테이프로 칭칭칭 동여매서 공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공을 던지면 받기도 하고 돌리기도 해서 어르신들과 시간을 프로그램 하기에는 딱 좋습니다. 이 화투도 간단합니다. 화투를 10장이면 10장 이렇게 같이 나눠서 다 같이 먼저 한쪽이 어르신이 내면은 이쪽도 내서, 그럼 누가 이겼죠? 20이 이겼으니까 이긴 사람이 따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쉬어봤을 때 많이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겠죠. 아니면 20, 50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했을 때 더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일정 시간을 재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구슬치기도 아까 이거 홀짝 홀짝 하면은 재미있고, 또 이거는 잘 굴러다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홀짝 놀이 좋고요. 그리고 이런 가발도 가끔씩 이렇게 쓰고 등장을 한다면 아주 재밌어 하시겠죠. 현관 앞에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이렇게 이 머리띠도 색색으로 이렇게 샀습니다. 네 가지 색인데 지금 한 가지가 없어졌군요. 이렇게 하는 것이 어르신들에게는 도움이 되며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항상 어르신들은 밝은 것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위축되지 않도록 뇌가 더 많은 것을 화려한 것 아니면 변화 그런 것을 보시면서 어르신들이 건강이 날로날로 좋아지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